자, 이번 그 PowerPoint 영상에서는 그 여러 가지 모양의 삼각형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삼각형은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그 뭐 이렇게 변을 세 개 갖는 도형을 그린다, 뭐 그러면은 쉽겠지만, 특정한 규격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길이라든가 뭐 특정한 각도, 이렇게 이제 정해져 있는 어떤 내용에 따라서 삼각형을 그려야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니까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owerPoint에서 그릴 수 있는 삼각형은 간단하게는 그 밑변의 길이라든 길이하고 높이를 알고 있을 때, 또는 정삼각형은 이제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삼각형을 그린다고 했을 때, 자, 삽입을 누르고 이 도형에서 이 삼각형 모양을 쭉 가져오게 되죠. 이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이등변 삼각형이 그려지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클릭을 하고 이렇게 하나를 대충 그려놓고 이쪽에 높이하고 너비를 조정을 하면 이쪽에, 이쪽이 이제 너비가 되고 이쪽이 높이가 되니까 쉽게 이제 내가 어떤 규격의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되고, 정삼각형인 경우에는 이 높이가 여기는 지정할 수 있는 게 밑변은 예를 들어서 이 밑변이 어 이십짜리에 어 정삼각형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밑변이 너비니까 여기를 이제 이십 센티미터라고 적어 놓고, 그러면 이제 높이가 지금 지정할 수가 없거든요. 이, 이 높이가 이십이 아니라 이 경계선에 있는 이 빗변이, 요 사변이 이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지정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걸 그릴 때는 아예 삽입에서 도형을 누르고 삼각형을 그릴 때 쭉 그리다가 해도 되고 처음부터 해도 되는데 Shift 키를 누르게 됩니다. Shift 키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세 변의 길이가 똑같은 모양으로만 확대 축소가 됩니다. 지금 Shift 키를 누른 상태거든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일단 적당하게 크기를 만들어 주고, 그러면은 얘는 높이가 이쪽 위아래는 십일 점 일육이 되고 너비가 십삼 점 사육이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내려가서 도형 서식에서 자, 가로 세로 비율을 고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 어떤 높이 너비의 변화를 주더라도 절대 이게 찌그러지지가 않겠죠. 그러면 너비를 내가 이십이 필요하다. 그럼 이십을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가 이십짜리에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그림을 쓸 때 보통 보면 이 가운데 있는 내용이 채워져 나오니까, 자, 이런 것도 도형 채우기는 없음으로 하고, 윤곽선을 보통 좀 있는 게 좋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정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이 밑변의 길이하고 높이를 아는 삼각형이라든가, 어, 아니면은 정삼각형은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높이를 아는 경우에도 어, 이게 직각삼각형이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조절점을 이렇게 당겨주면 이 직각삼각형이 되죠. 직각삼각형의 경우에는 이 높이가 이쪽 그 직각면의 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 당연히 여기를 이 높이를 내가 여기는 뭐 십오로 하겠다. 그럼 십오로 딱 지정해 주면 여기 이게 십오고 이쪽이 지금 제가 여기는 가로 세로 비율을 고정했기 때문에 같이 넘어간 거거든요. 이걸 끄고, 자, 밑변은 이십이고 높이는 십오짜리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겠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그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금 세 가지를 해볼 건데요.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의 크기를 알 때 하고, 그럼 이것도 이제 삼각형을 그려보는 거예요, PowerPoint로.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를 알고 양 끝각의 크기를 알 때 각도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선가 만나겠죠. 여기서 출발한 선이 어디선가 만날 테니까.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걸 가지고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의 크기를 알 때, 그럼 밑변은 이십으로 하고 여기에서 삼십육 도만큼 올려서 십, 십 센티미터만큼 올라간 선을 그리고 요, 그, 이렇게 결정을 하면 나머지 길이는, 변의 길이는 자동적으로 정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쪽에 삼십육을 그리고 이쪽에 십을 올려서, 어, 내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자, 이십짜리 밑변을 여기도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삽입을 눌러서 도형에서 선을 하나 그리죠. 선을 그리는데 이렇게 각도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얼추 그리면 수평선이 그려지긴 하는데, 이거 정확하게 수평을 맞추려고 그러면 마찬가지로 정삼각형 그릴 때와 마찬가지로 어, 시프트 키를 누르고 그리면 이렇게 지금 시프트를 누른 상태니까 각도가 안 흐트러지죠. 이렇게 사십오 도 직각으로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요게 윤곽선이 좀 얇은 것 같으니까 제가 좀 두껍게 하고 요 길이를 여기에서 이십으로 맞춰줍니다. 그게 정확하게 이십이 된 거예요. 그리고 얘는 무슨 가로 세로 비율을 조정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선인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 각도를 삼십육 도로 올라가야 되겠죠. 십 센티미터짜리를. 그러면 이거를 하나를 여기를 클릭해서 컨트롤 D를 누르면 똑같은 게 하나 생기는데 얘를 십으로 바꿔줍니다. 작아지죠? 그럼 얘를 자 이제 삼십육 도만큼 갈, 갈 거거든요. 그럼 얘를 클릭을 해서 각도를 여기 있는 회전, 회전을 이렇게 해서 삼십육 도로 옮겨줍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삼십육 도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이쪽이 삼십육 도가 돼야 되니까 이거를 왼쪽으로 어, 회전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정렬을 누르고 회전을 시켜서 좌우 대칭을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삼백이십사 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백육십에서 삼십육을 뺀 값을 입력하거나 아니면 아까처럼 삼십육 도를 입력해서 회전을 시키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을 갖다 댑니다. 이렇게 살짝 갖다 대는 순간에 이쪽에 안내선이, 빨간 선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옵니다. 수, 수평 수직선이. 그러면 이게 맞춰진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컨트롤 디 하나를 누르고 하나가 만들어졌죠. 그럼 이 선을 잡아서 이쪽으로 가고 잡아서 이쪽으로 갑니다. 가는데 이게 정확하게 맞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움직여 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맞, 맞았죠, 지금. 지금 딱 그 빨간색 안내선이 붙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되는 거는, 이거는 우리가 보기에는 삼각형이지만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씌워서 어, 뭐 그룹화 같은 걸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 자체를 우리가 도형처럼 어떤 뭐 가운데를 색깔을 넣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이거를 그냥 이 상태로만 쓴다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하나의 어 이런 이런 어떤 객체로 만들어서 전체 하나의 묶음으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뭐 색깔을 넣거나 뭐 이런 거를 하고 싶으면은 이거는 분리된 세 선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삼각형이지만 실제 삼각형처럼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이거는 기본적인 틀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 삼각형 도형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고 하나를 만들어서 이렇게 딱 겹쳐놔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제 눈대중으로 이렇게 안내선을 이용해서 맞춘 거지만 이것도 이쪽에 너비를 숫자로 적어줘도 되겠죠. 지금 이십이라고 정확하게 맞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를 갖다 이렇게 대고, 이게 너무 이제 글자가 진하, 저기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좀 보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투명색을 좀 놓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이렇게 적당하게 맞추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맞는 순간이 있죠. 그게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조절점을 정확하게 움직여서 적당한 시즌에 맞춰줍니다. 여기 이제 흐트러졌죠. 이런 거 잘 맞춰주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이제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이 경우에 이거를 윤곽선의 두께를 좀 더 두껍게 하고 채우는 거를 없애버리면 이게 도형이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이게 하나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어, 마음대로 쓸 수 있죠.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글, 어, 글자 표시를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그러면 이쪽에 몇 센치, 몇 센치 해주고 여기다 이제 각도 표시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이런 각도 표시를 할 때는 여기 하나가 있으면은 이거를 하나를 더 카피합니다. 이렇게 카피를 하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러면 이쪽에 각도가 삼십육 도면은 이쪽에 삼십육 도짜리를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이때는 여기다가 원을 하나 추가합니다. 원. 원도 이렇게 그리면 타원형이 되니까 Shift 키를 누르고 움직이면 사이즈를 줄이면 정원이 되죠. 그래서 적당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빨간 선으로 이게 가운데 딱 요 끝점에 맞, 맞춰 있는 거죠. 이 경우에도 투명도를 좀 줄여서 높여서 좀 투명하게 보이게 하고, 그러면 지금 우리 필요한 거는 이 부분만 있으면 되잖아요. 이 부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도 윤곽선을 맞춰주고 좀 비슷하게 해주고, 그럼 이 두 개를 이걸 선택하고 이거를 Shift 키 눌러서 두 개를 선택합니다. 도형을 누르고 도형 서식에서 도형 병합에서 조각을 내는 거예요. 조각. 조각을 내면 자, 이게 하나가 있고 요게 하나가 있죠. 요거. 그렇죠? 이 조각을 여기다가 딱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 윤곽선의 색깔을 어, 빨간색으로 했다. 그러면 전체가 빨갛게 되죠. 그러면 이제 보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 호, 곡선만 빨간색이 되면 좋겠다 그럴 때는 이거를 클릭해서 이거를 뒤로 보내기를 해줍니다. 여기 뒤쪽으로 가죠. 그럼 여기다가 내가 삼십육 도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하나 그릴 수 있고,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뭐 사인, 코사인 같은 거를 이렇게 설명할 때 삼각함수의 기본값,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삼십 도면은 여기가 이십이고 여기가 십의 배수니까 십이고 여기가 뭐 루트 삼의 열 제곱, 그러니까 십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런 거를 할 때도 정확하게 각도를 맞춰서 그리게 되면 어, 그런 그림들도 정교하게 여기 직각을 맞춰서 그리면 되니까 이게 정교하게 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러면 쉽겠죠. 그 다음에는 자, 이십이 있고 사십을 올리고 오십을 올린다. 이게 마찬가지겠죠. 똑같이 여기에서도 삽입을 눌러서 도형에서 밑변을 이십짜리를 하나 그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지금 각도가 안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서 나중에 이거를 올릴 수는 없어요. 원래 처음부터 그릴 때 이렇게 그려버렸기 때문에 얘는 이게 기준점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처음 그릴 때부터 삽입해서 도형을 그릴 때부터 Shift 키를 누르고 쭉 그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실수를 안 하겠죠. 그럼 다시 영이 됐죠. 그럼 여기에다 이십으로 하고 두께도 좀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자, 이쪽으로는 사십이 올라가고 이쪽으로는 오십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는 사십을 하겠습니다. 그럼 선을 하나 베끼고, 그럼 얘는 사십으로 올라가겠죠. 그럼 여기에서 자, 사십을 칩니다. 그러면은 이쪽이 사십이죠. 아까 했던 것처럼. 그럼 이거를 뒤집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정렬해서 회전해서 좌우 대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만나게 해주고, 그리고 그러면 똑같은 거를 요거를 복사해야 각도를 맞출 수 있으니까 컨트롤 D를 눌러서 똑같은 선 하나 만든 다음에 얘는 오십 도죠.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금 문제가 여기 보게 되면 각도가 흐트러져 버렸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아, 자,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이게 오십 도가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도 이제 아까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을 위에다가 얹어서 그림을 하나 그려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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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이거는 일, 일종의 어, 밑에 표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삽입을 눌러서 도형에서 삼각형을 눌러주고 해줍니다. 그다음에 높이도 맞춰줘요. 그 다음에 이 선도 맞춰줍니다. 이게 다른 쪽을 움직이다 보면 이 기준선이 좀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맞는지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게 되면 이게 결과로 이 양 끝각을 알고 있는 삼각형의 모양이 됩니다. 밑변의 길이를 알고 양 끝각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세변의 길이를 알 때입니다. 세변의 길이는 십, 십육, 이십이 있죠. 뭐 잘 알다시피 이제 긴 변의 길이가 요 두, 나머지 두 변의 길이보다 짧아야 삼각형이 되죠. 이 두 개를 합친 것보다 제일 긴 게 짧아야. 그럼 이걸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 이거는 조금 자 보세요. 요, 요 세 개를 가지고 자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이 세 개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 그러면은 이걸 이쪽으로 옮기고, 그럼 얘를 이쪽으로 보내요. 그럼 맞죠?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보내요. 그러면은 이거, 이게 맞을 때까지 요거를 계속 회전을 시키면서, 그쵸? 여기를, 이거를 잡아당기거나 그럼 움직여 버리면 이 길이가 깨져 버리니까 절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각도만 수정해야 됩니다. 각도만. 각도만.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 너비, 이, 여, 이, 또 이걸로 움직이면 안 돼요. 이, 이거는, 이 너비는 요거의 너비가 아니고 요 가상의 박스가 그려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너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는 여기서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거는 각도가 영 도에서 틀어진 경우에는 절대로 길이를 내가 나중에 이 길이대로 조정할 수가 없어요. 이 길이를 알고 싶으면 이 너비와 높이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공식으로 이 길이를 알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절대로 이거는 움직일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하세월이죠. 이렇게 해서 이거 맞추기도 힘들고, 이 길이, 길이는 어떻게 고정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 가로 세로 비율이 고정되는데, 이거는 이 대각선의 기, 길이는 그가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비율이에요, 비율. 그렇기 때문에 작아지는 거는 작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자, 이런 거를 그릴 때에는 일단 여기다가 어, 그림이 그려지죠. 하나를 그리고 이쪽에는 자, 십 센티미터짜리가 쭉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원을 하나 그리는 거예요. 원. 원을 하나 그리는데 이것도 일단 투명도를 좀 높여주고, 이걸 이렇게 맞추면 원점에다가 맞출 수 있죠. 그러면 이게 지금 십, 십이 되려고 그러면 이건, 이거는 높이와 너비는 자, 고정으로 한 다음에 이십이 돼야 됩니다. 이십.
그렇겠죠. 이십을 주고 여기에 있는 공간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중간에 어디엔가 요 십오, 십육짜리 막대기가 십육짜리 막대기가 어, 접선에만 부딪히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걸 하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자, 십육짜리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접점이 안 되겠죠? 이거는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 어느 정도 수작업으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돼서 쭉 넘어가면 이, 이 정도는 접점이 될 것 같죠. 눈대중으로. 너무 이렇게 낮추면은 당연히 부딪히고, 그렇죠. 그러면 한 이쯤에서 만나야 될 것 같으니까 하나를 올려서 이게 적당히 맞춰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만나면은 여기 너무 뜨니까 이것도 내려야 될 것 같네요. 사실은. 자, 아까 처음에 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딱 맞잖아요. 십하고 만나죠. 그러면은 이때 이 점은 필요가 없고, 선을 어떻게 하면 돼요? 십짜리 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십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선 하나를, 선 하나를 그려서 그냥 맞춰 넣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정확하게 십은 안 돼요. 십은 안 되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맞는 삼각형이 나옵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눈금들이 잘 맞아, 맞춰지죠. 그럼 이 상황에서 삽입에서 도형에서 삼각형을 누르고 마찬가지로 밑에 이 사이즈를 맞춰주고, 자, 이 경우에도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십구 점 구가 됐네요. 그래서 이십으로 맞춰주고, 이게 결합, 이 선분들을 결합하다 보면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올려주고 키 맞고, 그 다음에 이 조절점을 적당하게 끌어써서 이 정도면은 완성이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채우기도 없음으로 하고, 윤곽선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바꾸면은, 자, 요게 새로운 형태의 어, 삼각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하나의 덩어리죠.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자유자재로 필요한 경우에 어, 쓸 수 있습니다. 혹시 뭐 이렇게 뭐 수학 문제를 내거나 이런 거 할 때 이, 이 정확하게 어떤 삼각형에 대한 작도가 필요하다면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이렇게 삼각형을 이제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정교하게 설명을 한다고 하면 여기다가 이제 슬라이드 하나 만들어서 아까처럼 자, 기준선 하나를 이제 그릴게요. 여기가 보통 밑변을 이십으로 했죠. 이십, 이십이라고 하고, 그러면은 자, 위, 이쪽으로는 십, 이쪽으로는 십육이거든요. 이게 작도법에서 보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십짜리 컴퍼스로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쪽에서는 자, 십육짜리로 기준점 잡아서 컴퍼스로 원을 이렇게 그려서 교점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원리를 한번 이용해 보면은 도형에서 원을 하나 그리죠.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십 센티미터니까 반지름이 십이니까 높이하고 너비는 이십이 돼야 됩니다. 이십이 돼야 되고 비율을 고정시켜 놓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화면이 너무 그 작게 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맞춰 보는 거예요. 투명도를 높여서 저 보일 수 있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이 경우에도 좀 정확하게 그 위치를 좀 잘 잡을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원을 만들어서 이 경우에는 십육짜리니까 너비가 삼십이짜리가 필요하죠. 이 숫자를 비례대로 좀 작게 한 다음에 나중에 다 만들고 나서 확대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얘도 여기다가 보면 선이 하나 만들어지죠. 그러면 얘하고 얘가 만나는 이 지점이 중요한 접점이 되잖아요. 그러면 요 원 두 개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도형에서 도형 병합에서 조각을 눌러요. 그러면은 이런 점들이 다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돼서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자, 선, 선택해서 이 연결선, 직선 연결선을 하나 카피를 하고, 그 다음에 끝선을 잡아서 이쪽으로 좀 당겨주고, 끝선을 잡아서 이쪽으로 정확하게 선이 맞는 지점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거든요. 비교적. 왜냐하면 다 이제 끊어놨으니까 점들을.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선을 하나 더 복사해서 이, 이쪽에다가 맞추고 이렇게 맞춰주면은 자, 이렇게 맞춰주면은 그 아까보다는 더 이 끝점을 잡기가, 아까는 이렇게 원을 그려서 이 접선을 찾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원을 두 개 그리고 그 여러 가지 만나는 지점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내가 위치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위치를 가지고 내가 뭘 하기가 좀 편해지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정확하게 어떤 특정 지점을 찾아 나가는 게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 컴퍼스로 작도, 작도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아주 더 정교하고 정교하고 어, 이런 특수한 유형의 어떤 도형을 그릴 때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도형들을 맞추면서 그 완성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이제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